한국의 대선을 앞두고 가장 유력하다는 대권주자가 미국에 대해서 NO 할 수 있어야 한다는 발언이 도마에 오르고 있습니다. 물론 대한민국이 엄연한 주권국가이니까 미국이 아니라 어느 나라에도 NO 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데, 유독 중국에 대해서는 무조건 머리를 조아리고 주권국가의 안보 문제에서도 한국의 안전보다는 중국의 이해관계에 집착하는 것 같아서 하는 말입니다. 바로 사드 배치를 놓고 벌이고 있는 작태 때문입니다. 지금 한국의 정치권은 더불어민주당이 차기 대권을 다 잡은 것으로 생각하는 모양인데, 이 당의 대권 주자나 졸개들까지 중국에는 끽소리 못하고 심지어는 졸개들을 중국의 사드 진사 사절단으로 보냈으니 더불어민주당이 아니라 이조시대 때 무조건 명나라의 머리를 조아리던 친명 세력처럼 친명당의 위상을 단단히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사드 배치는 북한 미사일에 대한 방어적 목적도 있는 것이지만 한미 동맹을 강화함으로써 역사적으로 한국에 대해서 침략의 기회만 드러냈던 중국에 대한 간접적 견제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드 문제를 둘러싸고 중국이 한국에 대한 갖가지 졸렬한 경제적 침략을 가하고 있는데도 한마디 항의는커녕 그것이 우리 탓입니다라며 연일 주권국가의 안보를 지키겠다는 사드만 질책하고 있으니 이것이 과연 주권국가인지 아니면 중국을 이조시대 대국으로 섬기던 시절의 향수에 젖어서 하는 짓인지 분간이 안 되는 것입니다. 주권국가에서 어느 나라에든 NO 할 수 있는 대통령이 꼭 필요하지만은 어느 나라에는 NO하고 어느 나라에는 주눅이 들어서 눈치나 잔뜩 보는 대통령은 한국의 앞날을 위해 위험할 것 같습니다.